손님 여러분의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비행기는 제주까지 가는 열정항공 101편입니다. 가지고 계신 탑승권의 목적지, 좌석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열과 비상구열은 좌석을 구매하신 손님만 이용하실 수 있으며, 노트북을 포함한 모든 짐은 좌석 밑이나 선반 위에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 특별히 열정항공 펀서비스팀의 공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제주까지 편안하고 재미있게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정항공 펀서비스팀의 제주도의 푸른밤 무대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저는 객실 승무원이 되어서 승객분들께 즐거운 여행을 만들어드리기 위해 우쿨렐레를 배워왔습니다. 또한 항공기 객실 승무원으로서 승객분들께 도움이 되고 싶어 다양한 노력을 해왔습니다. 지금 함께 보시죠. 객실 승무원의 모습을 더 갖추기 위해서 저는 키즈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고객관리, 매장관리, 어린 손님들의 안전관리를 하면서 위기대처 능력, 서비스 마인드, 고객 응대 기술을 배워왔습니다. 이를 통해 객실 승무원의 모습으로 더 다가가고 있습니다.
저는 손님께서 드신 식기를 설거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놓은 장난감을 열심히 청소를 했죠. 깔끔하네요. 저는 객실 승무원이 되어서 손님들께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이미지 메이킹, 항공 서비스 전문가, POP 캘리그라피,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하였습니다.
저는 객실 승무원에게 가장 중요한 자질인 체력을 기르기 위해 특공무술, 주짓수, 수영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제가 체력을 기르기 위해 배웠던 특공무술 발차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함께 보시죠.
지금 보시는 이 발차기는 안다리 후려차기입니다.
객실 승무원을 위한 저의 열정, 잘 보셨나요? 저는 객실 승무원이 되기 위해 앞으로도 많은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저의 노력이 향후에 꼭 제주항공 객실 승무원이 되기를 바라며 이만 저의 열정 캐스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